여보, 이게 도대체 무슨 고지서예요? 무슨 소리요? 무슨 고지서? 태양광 개발부담금 팔천만 원을 내래요. 저는 평생을 농사지으며 살아온 일흔다섯 살 농부입니다. 지금도 밤마다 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. 평생 모아온 돈이 하루아침에 날아갔거든요. 몇 년 전 정부에서 대대적으로 홍보하던 태양광 사업에 참여했어요. 이십 년 동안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한다는 그 달콤한 말을 믿고 말이에요. 어르신들, 이 태양광 사업에 참여하시면 기존 농사보다 이 점 육 배나 많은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. 연간 오천만 원 이상의 수입을 올릴 수 있어요. 정말입니까? 네, 땅만 제공해 주시면 됩니다. 한 푼도 안 내셔도 되는 거예요. 그야말로 꿈 같은 조건이었습니다. 처음 몇 달은 정말 좋았습니다. 매달 사백만 원씩 통장에 들어왔어요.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어요. 수입이 점점 줄어들더니 이백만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. 전기가 너무 많이 생산되면 일부러 발전을 멈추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고지서가 날아왔습니다. 어머니, 개발부담금을 내래요. 대략 팔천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 순간 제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. 평생 모아도 어려운 그 큰 돈을 어떻게 내라는 말입니까? 마을 어르신들도 모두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. 적게는 오천만 원에서 많게는 일억 오천만 원까지. 그때는 저희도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. 업체는 책임을 회피했고 관청은 법으로 정해진 사항이라며 냉정했어요. 이 년간 소송 끝에 승소했지만 업체는 이미 폐업 상태. 돈을 받을 길이 없었습니다. 결국 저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습니다. 이 나이에 은행 빚을 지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. 전국 태양광 업체 오백 개 중 백오십 개가 가짜 업체였대요. 태양광 사기 피해가 이백칠십육 건이나 발생했고요. 여러분도 투자나 사업 권유를 받으신다면 제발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. 계약서는 가족과 함께 꼼꼼히 읽어보세요.